삼성 에스디아이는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이 크게 늘 것이라는 전망에도 잇따른 전기차 화재 사고로 주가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차 전지에 대한 투자 심리가 약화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. 삼성 에스디아이는 십삼 일 일 점 이공 퍼센트 내린 칠십사만 천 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거래량은 전날보다 십일 퍼센트 늘었습니다. 이날 주가는 일월 사일에 육십칠만 천 원에 비해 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수준입니다. 삼성 에스디아이는 소형전지와 전자재료 부문에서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. 전자재료는 반도체 소재 등에서 높은 수익성이 예상됩니다. 중대형 전지는 이 분기부터 흑자 기조가 지속될 전망입니다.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만 오천 주, 외국인은 만 육천 주를 각각 사들였습니다. 기관은 삼만 천 주를 팔았습니다. 삼성 에스디아이는 소액주주 비중이 육십일 퍼센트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